안녕하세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벡터의 정의에 대해서 학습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벡터의 연산에 대해서 학습했습니다. 연산 중에서 우리가 학습했던 게 벡터의 덧셈과 뺄셈. 덧셈에서는 삼각형법이 있고 뭐 평행사변법이 있다 했습니다. 자, 우리 한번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상기해 볼까요? 여기에 아, 정육면체가 아, 정육각형이 있습니다. 이 정육각형의 각점 A, B, C, D, E로 돼 F까지 있고 중심이 O고 O에서 A로 가는 벡터를 A 벡터, O에서 B, C로 가는 벡터를 B 벡터로 했을 때 여기서 우리가 이런 것 새로운 벡터 하나로 표시해 볼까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D, F 벡터는 우리가 A 벡터, B 벡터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D, F 벡터라는 것은 바로 여기서 이렇게 요 벡터인데, 요 벡터, 요 벡터인데 우리가 앞에서 배웠죠. 벡터가 음, 크기와 방향만 같으면 같은 벡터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고 했죠. 따라서 얘는 바로 C에서 A로 가는 벡터, 얘 벡터하고 똑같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씨에이 벡터. 그 씨에이 벡터는 어떻게 되느냐? 그것은 바로 씨에이 벡터는 C에서 O로 갔다가 O에서 A로 가는 벡터니까 얘는 바로 씨오 벡터 플러스 오에이 벡터 이렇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모든 벡터의 시점은 현재는 O가 시점이죠. 일로 오에이, 오씨. 따라서 이걸 시점을 바꿔버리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시점과 종점이 바뀌니까 마이너스가 붙는다는 걸 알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바로 오에이 벡터. 자, 오씨 벡터는 바로 뭐냐? 오씨 벡터는 B 벡터, 오에이 벡터는 A 벡터. 따라서 얘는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 이렇게 우리가 아, 표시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또 이건 어떻게 될까? 두 번째, 만약에 씨디 벡터는 어떻게 될까? 이 벡터는 어떻게 표시할 수 있을까? 이 벡터, 이 벡터는 어떻게 표시할 수 있을까? 이렇게. 벌써 여러분들 기하학적으로 본다면은 당연히 C에서 O로 갔다가 O에서 A로 가면은 씨디 벡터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요. 바로 씨오 벡터 플러스 오디 벡터 이렇게요. 요거 시점을 오 벡터로 바꿔버리면은 마이너스 오씨 벡터 플러스 오디 벡터인데 오씨 벡터는 바로 B 벡터죠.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B 벡터고 플러스 오디 벡터는 볼까요? 자, 요 벡터는 바로 요 벡터, 이 벡터하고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죠. 따라서 요 벡터가 A 벡터라면 요 벡터는 마이너스 A 벡터가 되겠죠. 따라서 얘는 바로 마이너스 A 벡터가 되겠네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벡터의 덧셈이나 뺄셈을 적절히 활용하면은 새로운 벡터를 우리가, 우리가 모르는 새로운 벡터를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주제로서 우리가 좀 알아둬야 될 것이 바로 벡터의 이제 실수배입니다. 실수배. 어.
실수배는 무엇이냐? 벡터에다가 실수를 곱해서 벡터를 늘리거나 줄이거나 방향을 바꾸거나 그런 것입니다. 가장 쉬운 예를 든다면은 A 벡터 뭐 이렇게 주어졌다. 그러면 이에이 벡터는 무엇일까? 이것은 요 벡터하고 A 벡터와 방향은 같고 크기는 두 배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벡터. 이게 어떻게 되냐? 이렇게 생각해 봐도 됩니다. 얘는 바로 얘는 이분의 일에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실수배에서 이것은 크기는 이분의 일 배 반으로 줄고 A 벡터의 반대 방향 벡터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얘는 요것의 반대 방향이니까 크기 요만큼이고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되겠네요. 이 정도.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요. 네. 이러한 실수배를 한번 정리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만약 A 벡터가 주어졌을 때 케이에이 벡터는 무엇이냐? 이렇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첫 번째, 만약에 K 영보다 크다면, K가 영보다 크다면 얘는 요 벡터는 이 벡터와 같은 방향이고 A 벡터와 같은 방향. 예. 그리고 크기는 K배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A 벡터의 K배. 두 번째, K가 영보다 작다면 이것은 뭐냐? 요 벡터는 A 벡터와 얘가, 얘가 음수니까 음수일 때는 반대가 된다 그랬죠? 따라서 A와는 반대 방향. 그리고 크기는 바로 요것의 K배 이렇게 돼요. K배. 그래서 K인데 얘가 음수죠? 따라서 절대값 K에서 되겠네요. 이렇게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세 번째, 당연히 K가 만 영이라면은 당연히 영 A 벡터니까 얘는 또 영 벡터가 됩니다. 물론 크기도 영이 되겠죠. 자, 우리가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좀 시, 이러한 실수배에 대해서 생각한다면은 이거에 또 성질이 좀 있겠죠? 성질을 좀 볼까요? 예. 어, 성질을 보면은 첫 번째가 음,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성질을 여기다 성질 쓸까요? 여기다 성질. 만약에 K하고 L이 실수고 얘가 실수고 그 다음에 A 벡터하고 B 벡터가 주어졌다고 합시다. 이 상태에서 첫 번째, 자, 먼저 A 벡터에다가 L배를 합니다. 그것을 다시 또 K배를 하자. 이것은 뭐와 똑같냐? 이것은 실수끼리 서로 먼저 K하고 L 실수끼리 먼저 곱하고 나서 그 다음에 A 벡터를 이렇게 실수배 하는 것 같은 값이다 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만약에 실수끼리 서로 더하거나 빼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실수배를 하자. A 벡터의 실수배를 하자. 이것은 그냥 각 벡터에다 실수배 한 다음에 더하는 거 똑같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요. K의 A 벡터 플러스 L A 벡터 이렇게 우리가 해도 된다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가요. 세 번째가 음, 만약에 뭐 K 실수의 A 벡터 이런 게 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얘는 바로 이렇게 각각의 이렇게 해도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요게 간단한 거 하나 알아, 알아볼까요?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 만약에 A 벡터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B 벡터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그럴 때 삼 에이 벡터 플러스 뭐 이 비 벡터는 무엇일까? 이것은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A 벡터의 세 배니까 어이구 이게 좀 밑으로 여기다 다시 여기다가 할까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할까? 이렇게 이게 A 벡터고 B 벡터다. A 벡터 세 배, 세 배니까 이렇게 어, 요 정도는 가겠네요. 이렇게요. B 벡터는 두 배, 이렇게, 이렇게 가겠네요. 두 배. 그럼 요게 삼 에이 벡터고 요게 이 비 벡터입니다. 그걸 더하라 그랬으니까 이 변과 이 길이와 이 길이를 각 변도라는 평행사변을 그렸을 때 새로 생기는 이쪽 꼭지점하고 시점을 연결하자. 그럼 바로 얘가 뭐냐? 요 벡터가 바로 삼 에이 벡터 플러스 이 비 벡터. 우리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또 어, 우리 연산, 이 성질이면 연산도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연산을 생각해 볼까요? 어떤 연산이냐면 바로 음, 이 배 삼 에이 벡터 플러스 이 비 벡터 빼기 사 배 이 에이 벡터 마이너스 B 벡터, 이런 것도 우리가 연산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정리해 볼까요? 자, 실수를 각 벡터에 곱할 수가 있고 또 실수끼리도 이렇게 먼저 곱해서 벡터의 실수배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먼저 곱하고 그러니까 분배시켜주고 이렇게 실수끼리 곱하고, 그럼 정리하면 육 에이 벡터 플러스 사 비 벡터 마이너스 육 에이 벡터 플러스 삼 비 벡터 그래서 칠 비 벡터, 이렇게 우리가 간단하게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됐고요. 이제 우리가 저 주목해야 될 몇 가지 좀 벡터가 있습니다. 아, 바로 뭐냐면 이제 첫 번째가, 첫 번째가, 음, 단위 벡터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볼까요? 네.
단위 벡터는 무엇이냐? 크기가 일인 벡터를 우리는 단위 벡터라 하죠. 그렇다면 이제 어떤 벡터가 주어졌을 때, 어떤 벡터가 주어졌을 때, 이 벡터가 크기가 일이든 아니든 간에 이미 어떤 벡터가 주어졌을 때 방향은 요 방향이고 크기가 일인 벡터, 즉 요 방향으로의 단위 벡터는 어떻게 생겼느냐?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자, 요거를 우리가 좀 풀었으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예, 보면은 방향에다가 실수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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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벡터 바로 뭐냐? 요 벡터가 요 방향이고 크기가 일인 단위 벡터에 해당합니다. 정말 단위 벡터 크기가 일일까? 크기 한번 일을 계산해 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즉, 요 벡터가 크기를 지금 제, 그 한 표시한 겁니다. 그 얘는 바로, 얘는 실수배니까 그대로 이렇게 되고, 얘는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크기가 일이 됩니다. 이러면 우리가 크기가 일인 단위 벡터, 요 방향의 단위 벡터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될 부분이 두 번째가 이겁니다. 두 번째가 음, 벡터의 평행입니다. 평행. 예. 벡터의 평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벡터의 평행은 뭐냐면 두 벡터를 이렇게 평행하다면은, 뭐 평행하다면 이렇게 두 벡터 평행하다 우리가 평행하다고 표현을 저기 말을 하고 이렇게 기호를 이렇게 씁니다. A 벡터하고 이렇게 씁니다. 그럼 여기서 좀 알아볼 것은 이제 만약에 요 벡터를 벡터 이동을 시켜서 방향과 크기는 변화시키지 않으면서 이동시켜보면 B 벡, A 벡터 여기 겹쳐볼까요? 그럼 이렇게 생기겠네요. 이렇게요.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 A 벡터죠. 자세히 보니까 아, B 벡터는 요 A 벡터하고 방향을 같고 그다음에 크기는 적당한 몇 배, A 벡터 몇 배 하면 B 벡터가 되겠네요. 예. 따라서 이것은 이런 게 성립합니다. 두 벡터가 서로 평행하면은, 평행하면은 한 벡터는 다른 벡터의 실수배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요. 한 벡터는 다른 벡터의 실수배로 표현할 수 있다. 여기서 K는 실수가 됩니다. 예. 또 이 역도 성립합니다. 만약에 한 벡터와 다른 벡터가 실수배로 표현된다면, 즉 두 벡터 사이의 관계가 어떤 실수배가 된다면은 바로 두 벡터는 서로 평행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나타내 의미합니다. 이렇게요. 예. 좀 매우 좀 중요한 내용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하고 비슷한 연장선에서 우리가 좀 응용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요겁니다. 어, 바로 세 번째라고 할까요? 세 번째 바로 일직선, 일직선 위의 세 점. 이게 세 점 A, B, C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예. 여기에 이러한 직선이 있고 직선에 A점, B점, C점이 있다고 할까요? 예. 여기서, 여기서 에이씨 벡터는, 에이씨 벡터는 바로 이 에이비 벡터하고, 에이비 벡터하고 같은 방향이죠. 그러니까 바로 에이씨 벡터는 바로 에이비 벡터하고 방향이 같죠. 그죠? 근데 앞에서 그랬죠. 같은 방향일 때는, 같은 방향일 때는 바로 실수로 표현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됩니다. 바로 에이씨 벡터는 바로 K의 에이비 벡터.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바로 뭐냐면 세 점 에이비씨가 이러한 관계에 있다면, 아까 그림을 봐서 알겠지만 세 점 에이비씨가 이러한 관계를 가진다면 에이비씨는 세 점, 세 점 에이비씨는 바로 일직선 상에 있다. 일직선, 한 직선 위에 있다. 일직선 위에 있다. 이렇게 우리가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역으로, 역으로 만약에 세 점 에이비씨가 일직선 위에 있으면, 있으면, 일직선 위에 있으면 이렇게 표현이 되고, 예. 세, 이렇게 표현이 되고, 물론 평형은 당연한 것이겠죠. 자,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표현되면은 세 점 에이비씨는 바로 일직선 위에 있고, 세 점 에이비씨가 일직선에 있으면은 바로 이렇게 표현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거는 나중에 이 매우 중요하게 응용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거 하나 볼까요? 여기 하나, 이런 걸 하나 볼까요? 만약에, 음, 간단한, 볼까요? 여기에 만약에, 볼까요? 음, 시점을 어떻게 갖냐면 여기요. 뭐, 시점을 오로 갖는 오에이 벡터를 A라 하고, 시점을 B로 갖는, 시점 O로 갖고 종점 B인 B 벡터가 있다 할까요? 이는 시점이 O고 종점 A죠. 그리고 새로운 또 다른 벡터 오씨 벡터를 얘는 바로 사 에이 벡터 마이너스 삼 비 벡터, 이런 벡터가 있다고 할까요? 예. 자, 이 그러면은 세점 에이비씨는 어떠한 관계일까? 예. 우선은 여기서 보면 여기서 에이씨 벡터부터 알아볼까요? 에이씨 벡터는 음, 에이씨 벡터는 이렇게 됩니다. 얘는 바로 오씨 벡터 빼기 오에이 벡터인가 이렇게요? 이렇게 되나 이렇게요? 예. 예, 따라서 얘는 바로 얼마냐면 오씨 벡터 사 에이 벡터 빼기 A 벡터 삼 비 벡터 빼기 A 벡터니까 얘는 바로 이렇게 되겠네. 얘는 바로 음, 바로 삼 에이 벡터 빼기 삼 비 벡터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요런 벡, 그럼 요 벡터도 알아볼까요? 에이비 벡터는 어떻게 생겼느냐? 요 벡터 한번 알아볼까요? 요 벡터는 이렇게 생겼죠. 여기서 바로 음, 에이오 벡터 플러스 오비 벡터인데 여기서 시점을 바꿔보면은 시점을 바꾸면 이렇게 될까요? 마이너스 오에이 벡터 플러스 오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요? 예. 여기는 바로 얘는 마이너스 A 벡터 플러스 B 벡터하고 이렇게 되죠? 자, 여기서 볼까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살짝, 여기서 살짝 바꿔볼까요? 여기서요? 자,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마이너스 삼을 밖으로 빼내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요. 바로 A 벡터 빼기 B 이렇게 됩니다. 이건 뭐와 똑같냐? 이거, 이거 똑같죠? 얘는 바로 요 벡터하고 똑같죠? 이거 쓸까요? 바로 마이너스, 요게 바로 오 이렇게 되네, 이렇게 요, 요 마이너스 이렇게 되네, 이렇게 되네, 이렇게, 그죠? 이렇게 됐죠. 예. 그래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 비가 되니까. 근데 요게 바로 뭐냐? 요것이 바로 얘고 얘가 바로 에이비 벡터죠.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삼 에이비 벡터 이렇게 나타내집니다. 결론적으로 뭐냐? 결론적으로 에이씨 벡터는 바로 마이너스 삼 에이비 벡터 이렇게 표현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앞에서 여기서 학습한 것처럼, 학습한 것처럼 바로 A, 세점 에이비씨가 이렇게 실수배로서 표현된다. 예, 실수배로서 표현된다. 따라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세점, 세점 A, B, C는 일직선이 있다. 이렇게. 예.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아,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냥 겉으로 봐서는 전혀 우리가 관계없을 것 같았던 세점 에이비씨가 우리가 이런 연산을 처리해서 이런 결과를 얻었고, 그걸 얻었고, 이 결과에 따라서 아, 세점 에이비씨는 바로 일직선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